디즈니 스토어에서 사온 오너먼트입니다. 오너먼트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구매해왔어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짜라란. 이야! 너무 예쁘죠? 토이스토리예요. 와, 너무 예쁘다. 아, 세상에. Oh my god. 자, 디즈니 스토어 거고 이렇게 택도 있고요. 산타 양말에 들어가 있는 우디, 버즈, 제시예요. 오, 이쁘다. 여기 이렇게 선인장 로고도 있고요. 신발 바닥에 앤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쁘다! 미쳤죠? 몬스터 주식회사 오너먼트를 구매했습니다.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짠! 마이크는 눈덩이로 돼 있고요. 북까지 있어요, 부. 여기 위에 보시면 눈이 총총총 박혀 있어요. 너무 예뻐요. 게다가 여기 눈이 글리터예요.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이시나요? 아, 미쳤다. 이 마이크 너무 귀엽지 않나요? 뒷모습입니다. 설리 꼬리까지 잘 표현되어 있고요. 크기 진짜 크지 않나요? 거의 유리구슬, 수정구슬 같은 느낌이에요. 크리스마스랑 찰떡이지 않나요? 짠! 너무 귀여워. 똑똑똑똑. 이렇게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오너먼트 두 가지를 더현대 디즈니 스토어에서 구매해왔고요. 세일할 때 2만원에 득템을 해왔습니다. 2만원, 2만원. 저는 트리에 달아줄 생각입니다. 안녕!